피부에 닿는 순간 얼음! 눈 밑부터 목 뒤까지 얼음! 얼음처럼 차가운 아이스 쿨링 원단! 바람까지 솔솔! 땀찰 걱정도 NO! 코와 입에 145개의 에어 홀! 얼굴에 맞춰 에어 홀이 확장되어 숨쉬기 편하고 말하기 편하고 피부 노화의 적! 자외선 99% 완벽 차단! 피부 온도를 낮춰주는 냉감 테스트 완료! 바느질선을 최소화한 심리스 공법 직조! 피부에 닿는 감촉은 보들보들 찰랑찰랑! 귀를 감싸주는 라운드형! 격한 운동에도 흘러내릴 걱정 NO! 운동할 때, 외출할 때, 일할 때, 자외선이 걱정될 때 올여름 필수품! 자외선 차단 얼음 마스크!
생각보다 너무 시원하고 가볍고 숨쉬기도 얼마나 편한데요.
비싸게 구매하신 분들 죄송합니다. 상상 초월 저가! 한 장에 한 장 더! 거기에 두 장 더! 총 4개! 29,900원! 올여름엔 얼음! 자외선 차단 얼음 마스크! 눈 밑에서 목 뒤까지 360도 얼음!
한번 만져봐.
아참, 이게 뭐야?
으그, 얼음 마스크 몰라?
땀나고 무더운 마스크는 이제 그만! 착용하는 순간 cool cool cool! 얼음물에 세수한 것처럼 정신이 번쩍! 쿨링 원단과 햇빛 차단으로 피부 온도를 낮춰주는 놀라운 효과! 운동할 때, 밭일할 때, 가벼운 외출할 때 시원하고 편안하게 햇빛에 피부 탈 걱정도 NO!
아우, 그러게 마스크 쓰라니까.
아유, 마스크 쓰면 더 덥기나 하지.
어머, 이거 얼음 마스크 몰라? 이게 얼마나 시원한데.
한여름에도 시원하게 얼음! 운동할 때도 편안하게 얼음! 산책할 때도 기분 좋게 얼음! 너무너무 시원해서 이름도 얼음! 얼음 마스크! 줄넘기 100회 후 온도 차이 보이시죠?
마스크 쓰면 답답하지 않아요?
에헤, 차원이 달라. 일단 한번 써봐. 이게 숨구멍이 있어서 얼마나 편한데.
상상 초월! 얇고 가벼운 아이스쿨링 원단! 우수한 통기성으로 바람까지 솔솔! 145개 스판덱스 에어 홀로 숨쉬기 편하고 말하기 편하고 획기적인 옆트임! 그 어떤 움직임도 자유롭게! 안경이나 선글라스를 착용해도 김서림 걱정 NO! 상하 좌우로 쫙쫙 늘어나는 고탄력 스판덱스 함유! 혹 자외선 걱정되지 않으세요?
밭일하다 보면 다 그렇지.
골프 치다 보면 다 그렇죠.
일하다 보면 다 그렇죠 뭐.
자외선 99% 완벽 차단. 피부 온도를 낮춰주는 냉감 테스트 완료. 가벼운 외출할 때 얼음, 산책할 때, 조깅할 때, 야외에서도 얼음, 골프, 테니스, 등산, 야외 운동할 때, 밭일할 때나 무더위에 일하시는 분들도 얼음. 비싸게 구매하신 분들 죄송합니다. 상상 초월 저가 한 장에 한 장 더, 거기에 두 장 더, 총 4개 29,900원. 올여름엔 얼음, 자외선 차단 얼음 마스크.